네, 안녕하세요. 읽는약국 약사 정영주입니다. 저는 요 때쯤 되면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한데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제가 막 드라마 보고 울고요. 영화 보고 울고요. 막 음악 듣다가 울고요. 일기 쓰다가 울고요. 막 그래요. 왜 그럴까요? 저 사춘기 맞죠? 갱년기 아니고 사춘기로 하겠습니다. 사춘기라고 해주세요. 자, 오늘의 사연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분노와 짜증을 빼면 시체인 16살입니다. 아이고야. 어른들은 저를 보면 좋을 때다, 좋은 나이다 그러시는데 저는 전혀 모르겠어요. 좋은 나이라면서 학교에 가둬두고 공부만 시키는 세상이 짜증나고 수업 중에 화장실이 급해도 선생님 허락 없이는 마음대로 화장실도 가지 못하는 현실이 미치도록 싫어요. 이대로 가다가는 열받아 죽을 것 같아서 차라리 누가 툭 건드려 터뜨려 버렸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이때 분노와 짜증은 연우야 밥 먹었어? 라고 하는 여느 날과 다름없는 엄마의 다정한 인사말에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놈의 밥, 밥, 밥! 내가 밥을 먹든 쥐약을 먹든 그게 엄마랑 무슨 상관인데? 라며 제가 할 수 있는 한 가장 날카롭고 아픈 말로 엄마의 가슴을 찌르고 말았죠. 알아요. 제가 잘못한 거. 누구보다 제 잘못을 잘 알기에 읽는 약국을 찾아왔습니다. 상처받았을 엄마의 마음과 분노와 짜증으로 뒤덮인 저의 마음에 처방책을 내려주세요. 어허, 이놈 새끼. 쉽지 않은 16살 알죠. 어찌 모르겠어요. 물론 제가 겪은 16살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것도 압니다. 저도 지금 딱 조카가 16살인데요. 딸인데 집에서 말을 안 한대요. 그래서 제 남동생이 <laughs> 상처받아 해요. 말을 걸면 무시하고 눈도 안 마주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느 날은 아씨 눈도 안 보고 대답도 안 해줄까 서글퍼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사람이 마음에 서운함과 노여움을 타는 건 상대가 나이가 어리고 많고가 상관이 없어요. 내가 어른이고 어른이 아니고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상대에 대해서 애정과 사랑을 갖고 있다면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일하는 관계는 다르겠죠. 근데 사랑하는 관계, 서로 아끼는 사이라면 서로 눈도 안 마주치고 말도 안 하고 리액션도 안 해주고 대꾸도 안 해주고 그러면 엄청 서운하죠. 섭섭하고. 하물며 부모 자식이면 자식도 아니고 부모 입장이면 서글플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엄마한테 그랬단 말이죠. 근데 그러면서도 또 이해가 돼요. 주변에서는 챙긴다고 나를 챙기는데 어떨 땐 그 챙김이 너무 고맙지만 부담스러울 때가 있죠. 지금 딱 그럴 나이인 것 같아요. 내가 밥을 먹든 쥐약을 먹든 뭐 표현은 너무 그랬지만 엄마 많이 속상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그냥 떳떳하게 가서 사과하세요. 엄마 내가 말 그렇게 해서 심하게 해서 미안해. 엄마 마음 아팠지. 내가 요새 조금 짜증이 많이 나서 말이야.
엄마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제가 좀 마음을 잘 다스려 볼게요. 이렇게 말하는 거 쉬운 거 아니라는 거 알아요. 쉽다고 생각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엄마한테 그냥 카톡 하나 보내세요. 아니면 엄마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첫 번째 시선이 머무는 곳에 포스트잇 하나 붙여놓으세요. 엄마 그날 미안했어요. 아니면 정말 그냥 제일 쉬운 거 유치한 듯 하지만 초콜릿 하나 사서 이렇게 엄마한테 나 그런 거 좋을 것 같은데. 자식은 부모한테 그런 존재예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엄청난 큰 기쁨을 주는 그 사과의 초콜릿 하나가 그런 마음을 느끼게 할 수도 있어요. 오늘도 좋은 책에서 좋은 글귀 몇 개 꺼내서 읽어드릴게요. 같이 공감해 주세요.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이야기는요. 감사하면 달라지는 것들이란 제목입니다. 와, 이 진짜 제니스 캐플런이라는 이 작가가 365일 동안 매일 쓴 일기입니다. 감사일기. 이 뒷글에 하나 인용구가 있는데요. 나는 고맙습니다. 나는 진실로 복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지나간 날이 단 하루도 없다. 오프라 윈프리. 엄청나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앵커입니다. 이 사람이 하는 주옥 같은 그 말들이 모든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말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렇게 추천을 해줬네요. 그리고 단 하루도 감사의 표현을 안 한 날이 없었다고 이런 얘기를 한 걸 보면 이 책이 하루하루 누적된 감사의 말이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를 보여주는 책이라는 게 딱 생각이 드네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행동을 바꾸면 더 커지는 감사. 점점 커지는 감사 속에 자연의 힘을 발견하여 행복하다. 자연 산책로를 걸으며 그것이 내 몸과 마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게 되어 감사하다. 자연이 우리를 감사하게 만든다는 점을 발견하여 뿌듯하다. 백혈구와 염증, 스트레스와 감정 호르몬과 관련해 밝혀진 내용을 접하면서 나는 감사하면 더 건강해진다는 확신을 얻었다. 그런데 그 반대의 등식도 성립하지 않을까 아주 궁금했다. 건강을 위한 활동을 하면 내가 느끼는 감사의 정도가 증가할 수 있을까? 그 달에 나는 운동, 명상, 숲속 산책을 통해 감사의 정도를 높일 수 있는지 알아보기로 했다. 몸과 마음은 양방향으로 작용한다. 그렇기에 때로는 몸이 마음에게 행복해야 하는지, 슬퍼해야 하는지, 감사해야 하는지 지시를 내려준다. 가령 연구가들은 부작용을 수반하는 프로작 없이도 기분을 좋게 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발견했다. 기분이 안 좋다면 연필 한 자루를 이 사이에 수평으로 놓아본다. 이를 살짝 물고서 10초 정도 그대로 있어본다. 아까보다 기분이 나아졌는가? 연필을 그렇게 물면 얼굴 근육이 미소를 지을 때와 똑같은 상태가 된다. 몸과 마음은 끊임없이 상호작용을 한다.
그래서 이때 두뇌는 우리가 웃고 있다는 메시지를 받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다고 인지한다. 나는 진짜 행복과 연필을 입에 무는 것을 구분할 정도로 내 두뇌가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싶었다. 하지만 세계과학축제에서 만난 천재들조차도 자신들의 몸과 마음이 주고받는 피드백보다 한 수 앞서지 못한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이 피드백의 고리를 이용하여 감사의 몫을 늘릴 수 있을까? 나는 삶에서 긍정적인 면을 찾아야 함을 늘 상기하려고 감사일기를 쓰며 밝은 측면을 봐야 한다고 스스로 자주 말한다. 하지만 내가 배웠던 체화된 감사란 머리끝이 아니라 발끝에서 시작되어야 하는지도 모른다. 지금처럼 정신을 집중하는 방법이 효과가 없는 날에는 연필을 입에 무는 행동처럼 몸을 이용한 대안이 필요할 것이다. 나는 몸과 마음의 연관성과 관련하여 찾을 수 있는 책과 자료는 다 읽어봤지만 감사를 일으키는 신체적 동인을 설명한 사람은 아직 없었다. 좋아. 그렇다면 나를 위해 그것을 파악해내리라. 우선 사회심리학자의 하버드 경영대학교 부교수이자 신체언어 전문가인 에이미 커디의 흥미로운 연구를 살펴보았다. 에이미 커디는 나의 신체 언어가 타인이 나를 어떻게 인식하는가와 내가 나를 어떻게 인식하는가에 영향을 준다는 점을 간파했다. 인간과 동물은 다양한 몸짓을 통해 자신의 영향력을 드러낸다. 공작은 꽁지깃을 펼치고 침팬지는 가슴을 활짝 편다. 회의실 테이블에서 발을 편하게 뻗고 팔꿈치를 쫙 펼친 사람은 사장일 가능성이 크다. 반면 다리를 최대한 모으고 앉아 팔을 최대한 공간을 차지하지 않게 테이블 위에 얹어놓고 있는 사람은 자신에게 영향력이 별로 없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하지만 커디는 몸과 마음의 피드백 고리가 이와 다른 방향으로도 작용하는지 궁금했다. 힘을 과시하는 행동을 하면 실제로 영향력이 생길까? 몸이 나는 영향력이 있다는 메시지를 보내면 마음이 그 메시지를 들을 수도 있지 않을까? 커디와 그녀의 동료 두 명은 이를 알아내려고 남녀 수십 명을 연구실로 초대해서 무작위로 선택하여 영향력이 큰 자세나 영향력이 낮은 자세를 취하게 했다. 연구진은 그 이후에 지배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테스토스테론을 포함한 다양한 호르몬을 검사했다. 그 결과는 놀라웠다. 2분 동안 영향력 높은 자세를 취한 사람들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20%나 증가했고, 그리고 스트레스와 관련한 호르몬인 코티솔의 수치는 약 25% 감소했다. 놀라운 결과였다. 팔의 자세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신경 내분비계가 변할 수 있다니. 이뿐만이 아니었다. 영향력이 높은 자세를 취했던 사람들은 자신이 좀 더 강력해진 기분이 들었다고 말했다. 또한 2달러를 갖거나 주사위를 던져 2배로 따거나 전부 잃는데 2달러를 거는 간단한 게임에서 모험을 감수하는 경향이 아주 강했다.
커디의 일화는 할 수 있을 때까지 할 수 있는 척하라를 넘어서 온전히 자기 것이 될 때까지 할 수 있는 척하라로 확장된 그녀의 이론을 뒷받침했다. 커디는 대학생이던 19세에 심각한 교통사고를 당해 다시는 걷지 못할 거라는 말을 의사에게 들었다. 그랬던 그녀가 지금은 굽 높은 구두를 신고 활보하고 다닌다. 교통사고로 뇌 손상도 입었던 커디는 결국 프린스턴 대학교 대학원생이 되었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자신이 대학원생을 사칭하는 그곳에 다닐 가치가 없는 존재로 느껴졌다. 결국 커디는 전진할 용기를 얻었고 나중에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믿는 방법을 찾도록 격려하기 시작했다. 커디는 여성들에게 중요한 회의나 인터뷰 장소에 가기 전에 사람들이 안 보이는 장소에 들러서 두 발을 벌리고 두 손을 엉덩이에 올려 원더우먼 자세를 취해보라고 말한다. 커디는 자신을 중요하다고 믿는 것의 가치와 두 팔을 머리 위로 뻗을 때 생기는 자신감에 대해 말했다. 2012년 테드 국제회의에서 커디가 한 강연을 본 사람들은 매우 많았다. 몸이 어떻게 긍정의 메시지를 마음에 보내는지 알고 싶어하는 2천만 명의 사람들이 그 강연을 보았다. 나는 영향력과 감사가 본질에서 다르다는 점을 안다. 하지만 특정한 장소, 자세, 위치에서 신체 호르몬의 균형이 바뀐다는 사실에 강한 흥미를 느꼈다. 우리의 몸은 우리가 느끼고 행동하는 방식을 바꾸게 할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 그러므로 내가 감사의 고리를 끌어낼 수 있는 신체 상태를 찾으려 하는 것이 올바른 시도처럼 느껴졌다. 만일 감사 호르몬이 있다면 운동을 통해 그것이 분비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CBS 라디오 방송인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하여 몇 년 동안 운동과 건강 관련 코너를 진행했다. 대학을 졸업하던 해에 쓴 내 첫 책의 제목은 여성과 스포츠인 만큼 어쩌면 내겐 운동의 긍정적인 영향에 대한 뿌리 깊은 편견이 있을지도 몰랐다. 하지만 운동을 집중적으로 하면 혈액에 엔돌핀이 흘러들어 감정 상태가 바뀌는 점도 알고 있었다. 흔히 마라톤 선수들은 자신이 느끼는 희열을 runner's high로 묘사한다. 나 역시 어떻게 운동이 우울증을 없애고 감정적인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지와 관련하여 많은 기사를 썼다. 감정의 화학적 원인과 결과를 다룬 최근의 연구 결과들도 운동과의 관련성을 보여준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카이뉴레닌이라 불리는 물질이 혈류에서 증가하여 뇌로 전달된다. 그러면서 우울증을 일으키는 해로운 염증이 생길 수 있다. 최근에 스웨덴의 연구자들은 운동을 하면 카이뉴레닌을 없애는 화학물질이 근육에서 대량으로 방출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러니 근육을 움직이면 우울함을 막아주는 화학적 순환이 형성된다. 오래전부터 과학자들은 달리기 하기 전과 후에 두뇌의 움직임이 달라진다고 추정을 해왔다. 실제로 최근에 PET 스캔을 이용해 실험을 하여 달리기를 한 이후에 두뇌가 바뀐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운동을 할 때 혈액에서 증가되는 엔도르핀은 두뇌로 전달된다. 운동할 때 세로토닌이나 도파민 같은 신경 전달 물질들도 활성화되어 우리의 마음에 마법을 부린다. 나는 운동을 하면 감사하는 마음이 증가할 수 있다는 생각에 자극을 받아 헬스장에 다시 나가기 시작했다. 어느 날엔 elliptical machine을 한 후 자전거 타기와 러닝머신을 했다. 거기에다 아령 운동까지 했다. 약간의 우쭐함을 느끼긴 했으나 바라던 대로 감사의 기분이 몰려들진 않았다. 엔도르핀이 분비될 만큼 충분히 운동하지 않았거나 헬스장이 감사를 유발하는 분위기가 아니어서 그랬을까? 내 친구 몇 명은 그 헬스장에 매일 나가며 운동을 즐기는 듯했다. 하지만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나의 감정적인 초점은 온통 미래에 맞춰져 있었다. 더 날씬해진다든가 혈압을 낮춘다든가 이두박근을 만든다든가 하는 등의 지금 이 순간 런닝머신 위에서 운동하며 감사를 느낀다? 별로 그러질 못했다. 리포니스 박사는 매일 밤 잠들기 전 10분씩 명상을 한다. 그렇게 하면 마음이 더 집중되고 감사함을 더 느끼게 된다고 말했다. 그는 1960년대에 비틀즈가 그들의 정신적 스승과 어울리면서 초월 명상이 열반을 찾는 방법으로 큰 인기를 얻었다고 했다. 하지만 요즘 사람들은 마음을 다스리고 머릿속에서 들리는 스트레스의 목소리를 잠재우려고 명상을 한다. 하루 중 한 번 해야 할 일이나 잊어버리고 못한 일에 대한 생각에 방해받지 않고 현재에 오롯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에 명상하면 된다. 나는 명상을 해본 적은 없지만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잘 알고 있다. 어떤 활동에든 온전히 몰두하고 집중할 수 있다면 잡념이 사라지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흘러나오리라는 생각이 들었다. 문제는 내가 헬스장에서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점이었다. 헬스장에 있으며 잡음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더 증가하였다. 비유적인 의미에서도 그렇고 실제로도 그랬다. 텔레비전의 요란한 소리와 쾅쾅 울리는 음악 소리에 정신이 없어지면서 운동이 긴장을 푸는 활동이 아니라 하기 싫은 일처럼 느껴졌다. 그래서 감사가 자연스럽게 밀려드는 육체적 상황을 다시 생각해보며 목록을 작성했다. 그러다가 곧장 알아차렸다. 목록엔 온통 밖에 나가 자연과 일부가 되는 활동뿐이라는 점을. 신혼 때 남편과 손을 잡고 인적 드문 해변을 거닐었던 어느 날이 떠올랐다. 발밑에 느껴지는 보드라운 모래와 등에 닿는 따스한 햇볕을 느끼자 기쁨이 밀려왔고 사랑하는 남편뿐만 아니라 이 세상과도 연결되어 있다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분이 들었다. 가만히 서서 수평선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으니 파도가 발에 찰싹찰싹 와 닿았다. 그 순간이 내겐 어떤 깨달음의 순간이었다.
사람들이 이래서 바닷가에 오나 봐. 우주의 광대함을 느낄 수 있으니까. 나는 짐짓 시적으로 말했다. 현실적인 남편은 자신이 여류시인 실비아 플라스와 결혼한 게 아닌가 생각하던 듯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햇빛과 모래를 좋아하니까 오는 거겠지? 이렇게 서 있으면 우주의 광대함이 느껴지지 않아? 나는 그의 말에 설득되지 않고 이렇게 물었다. 난 햇볕에 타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남편이 말했다. 다행히 시적인 아내와 산문적인 남편은 함께 웃었다. 그 후로 우주의 광대함이란 표현은 우리 부부의 사적인 농담거리가 되었다. 그날 북받쳐 오른 감정의 일부는 뜨거운 남편을 두었다는 사실 때문일 수도 있다. 하지만 햇빛과 풍경과 광대한 바다가 한데 어우러져 우주에 감사하는 마음을 북받쳐 오르게 했던 것이 사실이다. 나는 이 세상에 감사함을 느꼈고 내가 우주에 연결되어 있다는 새로운 기분이 들었다. 자연 속에서 걸으며 내 마음이 자유롭게 떠다닐 수 있다면 그때 우주에 대해 느꼈던 감사를 다시 느낄 것 같았다. 나는 그렇게 해보기로 했다. 그리하여 일주일 후에 코네티컷에 있는 시골집에서 차로 2마일 정도 운전해 후사토닉 강 옆으로 난 오솔길 입구에 차를 세웠다. 나무에 새겨진 흰색 길 표지에는 그곳이 공식적으로 2200마일인 애팔래치아 산길의 일부라고 나와 있었다. 애팔래치아 산길은 조지아주에서 메인주에 이르는 주변에 바위가 많고 산으로 둘러싸인 산책로다. 내가 간 오솔길은 평평하고 평화로웠다. 다니기가 아주 수월해서 남편은 그곳을 농담 삼아 할매길로 불렀다. 하지만 나는 아름답고 고요한 그곳에 가면 항상 기분이 좋아졌다. 그곳은 자연과 감사의 연관성을 시험해볼 완벽한 장소 같았다. 차에서 내려 걷다가 강가에 서서 발가락을 만져보고 스트레칭을 했다. 나는 밖에서 달리는 것을 좋아하지만 그렇다고 아주 잘 달리지는 못했다. 몇 년 전에 바하마에서 열린 조깅 워크숍에 갔다가 뉴욕타임즈에 그와 관련한 기사를 쓴 적이 있다. 그때 아버지는 내게 전화를 걸어와 그러한 기사를 쓴 내가 자랑스럽다고 하시면서도 내 운동 솜씨가 그것밖에 안 되느냐는 반응을 보이셨다. 1마일을 10분에 달린 것이 네 최고 기록이라는 말을 꼭 썼어야 했니? 아버지는 이렇게 물으셨다. 지금은 속도가 더 느려졌다. 하지만 반바지에 운동화 차림으로 밖에 나와 달릴 준비를 하니 행복했다. 팟캐스트를 들으려고 헤드폰을 쓰고서 길을 따라 천천히 달리면서 몸을 풀었다. 그런데 몇 분 달리다 보니 내가 정신을 산만하게 하는 목소리를 없애고 싶어 했다는 사실이 떠올랐다. 헤드폰을 빼서 주머니에 넣었다. 앞으로 나아가다 보니 나를 에워싼 공간에서 새들이 다양하게 지저귀는 소리가 들렸다. 그 많은 소리 가운데 내가 분별할 수 있는 것은 개똥지빠귀가 내는 플루트 선율 같은 소리뿐이었다. 그 소리를 듣자 설명할 수 없는 행복감이 솔솔 밀려왔다.
문득 조앤 월시 앵글런드 작가가 했던 말이 떠올랐다. 새가 지저귀는 것은 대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할 노래가 있기 때문이다. 갑자기 감사 에너지가 내 안에 가득 차오르면서 속도를 내어 달리기 시작했다. 달리면서 내 몸의 느낌에 집중했다. 그러자 제대로 기능하는 근육과 나를 이동시켜주는 발이 있으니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라는 기분이 들었다. 내 옆에서 강물이 반짝거리며 흘렀고 나무들에 달린 초록색 잎들은 내 머리 위에서 캐노피처럼 기분 좋게 우거져 있었다. 햇살이 어른거리는 그늘 속을 지나가노라니 감사가 북받쳐오는 기분을 느꼈다. 신혼 때 바닷가에 갔던 그날처럼 내가 하늘과 땅과 나를 둘러싼 모든 공간과 연결된 기분이 들었다. 1시간 정도 계속 달리다가 출발 지점으로 되돌아갔다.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고 행복감이 밀려왔다. 숨을 고른 후에 두 손을 엉덩이에 얹고 잠시 강가를 따라 천천히 걸었다. 걸으면서 방금 한 경험이 어찌하여 나의 감정을 이렇게 움직였는지 생각해 보았다. 내가 느낄 경험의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긴 했어도 솔직히 그 오솔길을 달리거나 걸은 후에 아름다운 자연의 감사를 느끼지 못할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다. 에이미 커디는 원더우먼 자세를 2분만 취해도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올라간다고 했다. 그렇거늘 자연 속을 60분 동안 거닐었을 때 생리적으로 어떤 엄청난 효과가 나타날지 누가 알겠는가. 그 운동으로 긍정적인 화학물질이 다량 분비되어 내가 모든 소리와 감각의 감사를 느꼈던 것이리라. 미국인에게 사랑받는 자연주의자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월든 호수에서 지낸 후에 자연의 치유력을 전적으로 이해하게 되었다. 그는 신경 전달 물질이나 스트레스 관련 호르몬 따위를 알진 못해도 이런 결론을 내렸다. 이른 아침의 산책은 하루를 위한 축복이다. 나는 늦은 오후에 달렸지만 그 역시 축복처럼 느껴졌다. 이것은 내가 감사할 이유였다. 어쩌면 비밀은 단순히 내가 자연 속에 있었다는 데 있는지도 몰랐다. 다음 날 나는 다시 자료들을 찾아보다가 하버드 대학의 유명한 생물학자 E.O. 윌슨이 우리가 자연을 접할 때 느끼는 강한 연대감을 생명애라는 용어로 설명했다는 점을 알게 되었다. 윌슨은 이러한 애착이 생물학적으로 결정되며 이것을 우리가 다른 생물에 느끼는 본능이고 진화론적인 유대감이라고 보았다. 윌슨은 우리가 자연 환경에 대한 애착을 드러낼 필요가 있다고 강조하면서 그 이유를 우리의 정신은 자연에서 만들어지고 우리의 희망은 현재의 자연 속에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윌슨이 한 말보다 덜 서정적인 이야기지만 여러 연구 결과 자연은 스트레스 완화제 역할을 하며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산, 숲, 꽃핀 초원 같은 자연 환경 속에 있는 것은 신체 건강과 정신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연구 결과가 많다.
일본에는 전국의 삼림욕을 위한 자연 산책로가 50곳 정도 된다고 한다. 일본 정부는 이러한 삼림욕 요법을 지원하여 산책로를 100개 이상 만드는데 자금을 지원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 그곳을 찾아간 도시인들은 기계에서 벗어나 새소리를 듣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숲 냄새를 맡으며 자연에 흠뻑 젖는다. 이러한 요법은 자연을 일상에 스며들게 하는 불교와 신도의 관습에서 생겨났지만 특별한 정신적 의식은 수반되어 있지 않다. 그저 걸으면서 꽥꽥거리는 오리소리에 귀를 기울이다가 바위에서 쉬고 초록빛 풍경을 음미하면 된다. 그러한 산책로들을 이용해 의학 연구를 한 과학자들은 삼림욕이 혈압을 낮추고 우울증을 완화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단순히 신체 운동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다. 한 연구 결과 도시 환경에서 산책할 때보다 숲에서 산책할 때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훨씬 많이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이다. 핀란드와 한국 같은 나라에서는 삼림욕장을 많이 만들었고 그 분야의 의학 연구에도 많은 돈을 투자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가 이른 아침의 산책에 대해 깨달은 부분에 이러한 나라들 역시 진지하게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 미시간 대학교에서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면 행복도가 크게 향상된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텍사스 대학에서 복부 수술을 받은 환자들을 비교한 연구는 익히 알려졌다. 이 비교 연구에서 창문으로 나무가 내다보이는 병실에 있던 환자들은 벽돌담과 마주한 병실에 있던 환자들보다 진통제도 덜 맞았고 퇴원도 더 빨리 한 것으로 나타났다. 나는 이 결과에 놀랐다. 그저 초록색 나무를 보는 것만으로도 더 건강해지고 회복력도 더 향상된다니. 한동안 집에 장식품으로 유행했던 살짝 늘어진 벵갈 고무나무는 각 가정에서 그 역할을 톡톡히 했을 것 같다. 어쨌든 자연과 함께 있을 때 우리는 마음이 좀 더 차분해지고 우리를 둘러싼 세계에 좀 더 감사하게 된다. 삶에 대한 이타적인 접근법. 감사를 단순히 감정이 아닌 행동의 측면으로 볼 수 있어서 감사하다. 타인에게 베풀 때 자기 만족을 느낀다는 점을 알게 되어 감사하다. 스펠링이 어찌되었든 도처에서 gratitude를 보게 되어 기쁘다. 나는 Circle in the Square라고 하는 친숙한 브로드웨이 극장에서 A줄에 앉았다. 바로 내 앞에 있는 무대 위에 배우 휴잭맨이 서 있었다. The River라는 연극은 잔잔하면서도 강한 여운을 주었고 절제된 연기를 하는 잭맨은 눈을 못 떼게 하는 존재감을 풍겼다. 연극이 끝나자 많지 않은 출연진이 고개 숙여 인사를 하고 다시 무대에 섰다. 브로드웨이 공연을 처음 보신 분 계시나요? 잭맨은 연극에서 보여주던 절제된 인물에서 벗어나 원래의 매력적이고 당당한 모습으로 돌아가 이렇게 물었다. 나란히 앉은 젊은 여성 두 명이 손을 들자 잭맨은 다른 사람은 다 알아도 브로드웨이 처녀는 다음에 뭐가 이어지는지 모른다며 농담을 했다.
해마다 그 시기가 되면 배우들이 공연을 끝내고 에이즈 예방을 위한 브로드웨이 배우 조합을 위해 기금을 모았다. 이곳은 수많은 멋진 배우들이 직접 기금을 마련한다는 이점을 자랑하는 중요한 자선단체다. 잭맨은 관중에게 낼 수 있는 만큼의 돈을 극장 밖에 있는 통에 넣어달라고 하면서 출연진이 사인한 The River 포스터도 $100에 판매하니 많이 이용해달라고 부탁했다. 잭맨은 그 말끝에 매력적인 미소를 살짝 날리더니 기금을 더 모으기 위해 출연진이 입었던 뭔가를 팔겠다고 했다. 그러면서 같이 공연한 여배우의 빨간 드레스는 물론 아니라고 강조했다. 그는 극 마지막 장면에서 입었던 자신의 상의를 가리켰다. 좋은 일을 위해 뻔뻔함을 무릅쓰겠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젖은 티셔츠를 경매에 붙일게요. 낙찰 받으신 분은 무대 뒤로 저와 같이 가시는 겁니다. 잭맨은 무대 뒤에 침대가 있다며 농담을 했다. 그러더니 무대에서 와인 소품이었던 병을 집어들고 그리고 저와 함께 2007년 포도주스도 마실 겁니다. 라고 말했다. 잭맨은 입찰을 시작했고 가격은 빠르게 올라갔다. 지금 입찰에 임하는 게 아니라면 여기서 머리를 매만지시면 안 됩니다. 잭맨은 손을 반쯤 올려든 여성에게 장난스럽게 말했다. 최고의 입찰 가격을 제시한 사람에게는 다른 티셔츠를 더 준다고 했다. 공연에 초대된 그의 팬들은 무대에 올라가 사진을 찍는데 $2,000를 기꺼이 기부하겠다고 했다. 잭맨이 워낙에 매력적인 남자인지라 내 뒤에서 여자들이 돼지 저금통이라도 깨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다. 잭맨이 입고 있던 셔츠를 판매한 일은 그때가 처음이 아니었다. 잭맨은 2011년에 10주간 상연되어 전회 매진된 휴 잭맨 Back on the Broadway에 출연했을 때 땀에 흥건히 젖은 흰색 셔츠를 벗어 최고의 입찰가를 제시한 관객에게 주면서 공연을 마무리했다. 셔츠에 사인을 해주기도 했다. 어느 날 밤에는 두 사람이 각각 25,000달러를 제시했다. 잭맨은 공연 기간 에이즈 예방을 위한 브로드웨이 배우 조합을 위해 180만 달러에 달하는 기금을 모았다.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잭맨의 헌옷에 그만큼의 돈을 지불할 사람이 있을까? 어쩌면 있을지도 모르겠다. 잭맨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하지만 땀에 젖은 티셔츠를 사고 파는 일의 선의를 위한 경매였기에 흉하게 보이지 않았다. 잭맨은 이러한 경매를 통해 자신이 우상화되는 광적인 경험의 일종의 가치를 부여할 수 있었다. 대부분의 스타들은 자신에게 돈과 명성을 주는 열광적인 팬들에게 감사하려 애쓰지만 동시에 경계를 한다. 아무리 인기가 많더라도 자신이 입고 있는 옷을 가지려고 안달이 난 팬들을 마냥 받아줄 수는 없는 노릇이다. 사회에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팬들의 사랑에 대한 감사를 표현했다는 점에서 잭맨의 기발함이 엿보인다.
나는 그를 멋진 배우와 카리스마 있는 스타로서 좋아하지만 내가 보아온 그 어떤 모습보다 선행을 위한 경매를 했던 모습을 더 높이 평가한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 잭맨이 보여준 것처럼 감사의 나눔에서 즐거움을 찾는 일을 그달의 목표로 삼기로 결정했다. 그의 정신을 닮고 싶었다. 물론 그의 카리스마와 재능은 결코 따라잡을 수 없는 것이지만 무엇이 감사를 나눔으로 승화시키는지 알 수 있다면 더 가치 있는 목표를 즐겁게 발견할 것 같았다. 제니스 캐플런이 지은 내 인생을 바꾼 365일 동안의 감사일기라는 부제가 붙었습니다. The Gratitude Diaries. 감사하면 달라지는 것들. 저는 해마다 이 얘기를 듣는 것 같아요. 저희 엄마한테. 엄마가 하루에 한 번 감사합니다를 말하면 정말 감사받을 일이 생긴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생각보다 하루에 감사합니다라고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요. 어렵지 않은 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서 이 16세 사춘기 감사합니다 하세요. 엄마한테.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하세요. 사과의 말은 빠를수록 감사의 말은 많이 할수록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건 또 때가 있답니다. 그 때를 놓치지 않게. 같은 공간에 있으시면서 좀 더 아끼고 사랑하고 소중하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합니다라는 말 매일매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3일째까지는 오그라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첫 술이 중요하다고 한번 해봅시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읽는약국 여러분하고 짧은 시간 같이 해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식전 식후 상관없이 꼭 복용해 주세요. 잊지 마시고요. 오늘의 읽는약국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
지금 자막으로 나가는 메일 주소로 여러분들의 사연을 보내주세요. 그럼 읽는약국 약사 정영주가 처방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